음.
형님, 제 친구가 첫차 산다고 하는데 요런 모닝 같은 거 추천하면 되겠죠?
음. 첫 차로 모닝.
네.
그 친구가 출퇴근용인가?
출퇴근용이지.
출퇴근 거리가 어떻게 돼?
어, 보통 저기 대연동에서 부산대 쪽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어. 그, 그니까 얼마나 되냐고, 그게 거리가.
한 삼십 분 왔다 갔다 될 거예요.
고속도로로.
네.
아, 그러면은 모닝은 고민을 좀 해봐야 돼.
왜?
이 모닝이 첫 차로 사기에 사실 괜찮은 건 맞거든? 취등호수도 안 내도 되고, 중고 같은 경우에는 뭐 주차장에서 할인도 받을 수 있고 하이패스도 할인 받을 수 있고 뭐 경차 주유 카드를 만들고 뭐 주차도 편하고 다 좋은데, 고속도로를 달리잖아? 옆에 트럭 이만한 거 도락구 큰 거 지나가면은 차가 그냥 휘청한다. <laughs> 차가 그냥 휘청한다, 진짜로. 진짜야. 그래서 아, 진짜로 차가 휘청한다니까.
아, 농담 아니고.
내가 마티즈를 타고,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크리에이티브를 타고 한 이, 삼 개월 정도 안성으로 분당으로 내가 경매장을 다녔던 적이 있어요.
옛날에.
어, 좀 옛날에, 몇 년 전에. 근데 그때 내가 진짜 그런 경험을 좀 많이 했어. 이거 무섭다. <laughs> 휘청한다.
<laughs> 아니, 아니, 거짓말 쳐.
어, 아, 진짜 휘청해.
형님이 타고 있는데도 휘청거린다고?
왜냐, 무게가 왼쪽에 쏠려 있잖아, 또.
아, 네.
내가 왼쪽에 타니까. 그러니까 휘청하더라고, 이렇게 쌩 지나가면은. 그리고 이 끼어들기를 좀 할 때가 있잖아, 우리가 하다 보면.
네.
끼어들기를 해야 되는데 안 껴줘. 이게 말로만 뭐 안 껴주네 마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안 껴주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간혹 있고, 대다수의 분들은 껴주시긴 해. 껴주시긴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차가 속력이 안 나다 보니까 이 힘이 안 나요, 생각보다. <laughs> 그래서 아, 껴야 되는데 <laughs> 이게 속력을 내면서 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도로 흐름에 이 방해를 안 주면서 원래 내가 이제 이렇게 뒷차 앞으로가 아니라 앞차 뒤로 껴라라고 내가 어렸을 때부터 배웠거든. 항상 앞차 뒤로 끼는 거다. 근데 아니 뭐 이게 앞으로 가줘야 앞차 뒤로 끼지. <laughs> 안 껴져. 그런 좀 불편함들이 좀 있습니다. 고속도로를 내가 맨날 타면은 아마 그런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삼십 대 남자 기준으로 이 모닝을 사면은 일 년 안에 차를 또 바꾸는 경우가 좀 많아.
왜 바꿔요?
이게 왜냐면은 처음에는 차가 이제 없다가 생겼으니까 모닝이든 뭐 스파크든 마티즈든 너무 행복해. 내가 마음대로 어딘가를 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단 말이야. 근데 내가 차를 탄 지 삼 개월이 되고 육 개월이 되고 일 년이 되면 어떻게? 차에 대해서 좀 알게 돼. 아, 뭐 이 차는 뭐 삼 기통이고, 아, 저건 사 기통이구나. 와, 저건 육 기통이구나. 와, 이게 마력수가 몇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된단 말이야. 지식이 생겨. 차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그러면 그때 가서는, 아, 세상에는 모닝보다 좋은 차가 훨씬 많구나 라는 걸 알게 돼. 알게 되니까, 어, 이거 조금만 더 주면 아반떼나 소나타급 가는데, 아, 요즘에 뭐 아반떼만 타도 좋다는데? 이런 생각이 많이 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얼마 못 타서 또 중복 투자를 하고 차를 바꾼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는 그냥 엄마가 사온 잠바 잘 입잖아.
엄마가 사온 신발, 엄마가 사다 준 잠바. 근데 나이 먹으면 어떻게 돼? 내가 좀 옷에 관심 생기고 패션에 관심 생기면은 뭐 무신사, 뭐 유니클로, 뭐, 뭐 지오다노, 뱅뱅 이런 데 가서 내가 사 입잖아, 직접. 어, 뭐 잠댕이 가서 청바지도 사 입고, 뭐 저런 광장시장 이 층 가가지고 구제 리바이스도 뭐 사 입고 그러잖아. 근데 관심이 없을 때는 그냥 다 마음에 든다니까? 근데 관심이 생기면 <laughs> 점점 좀 마음에 안 들어진다고. 근데 문제는 차는 샀다가 팔면은 뭐야? 손해를 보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한 번 살 때 바로 그냥 리바이스로 가야 되는데 엄마가 사온 청바지 한번 거치고 가면 이거 버리잖아. 이거 중복 투자 되거든. 이런 걸 말하는 거야. 그리고 이 경차가 생각보다는 싸지가 않습니다. 에? 뭐 이 모닝은 그나마 싼데 옆에 있는 요 레이 같은 경우에는 한 십 년 탄 게 육백, 칠백, 팔백 가버려. 그러니까 이 경차가 싸다라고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세금이나 유지비가 좀 저렴한 거지 차 가격 자체는 싸지가 않다는 거. 그러니까 십 년 된 거는요, 아반떼를 사도 육, 칠, 팔백이면 사요. 사고도 남아 충분히. 그러니까 아반떼랑 얼마 차이가 안 난다고. 근데 아반떼랑 모닝이 고속도로를 올렸을 때는 내가 봤을 때 좀 체감 차이가 많이 나. 어, 그 경차와 일 점 육의 차이가 저는 고속도로를 올라가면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 고속도로로 매일매일 출퇴근을 하는 친구라면은 첫 차로 모닝을 사기보다는 차라리 아반떼나 막 케이 쓰리 요 정도를 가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한다.
선생님, 그러면은 모닝 같은 거는 사회 초년생이 안 타면 어떤 사람들이 타야 돼요?
음. 음. 내 생각에는 이 경차는 사실은 진짜 찐 고수들이 타는 차라 생각하거든. <laughs> 왜냐면 이게 난이도가 높다니까 진짜로. 야, 운전 난이도가 진짜 높아. 오히려 이게 좁은 길에선 편하겠지만 고속도로에서 난이도가 높아지는 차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초보 운전이 아니라 운전 쌉 고인물들이 타야 돼.
<laughs> 뭔 소리야?
오히려 고인물들이.
아이, 뭔 소리야?
아유, 우리가 게임을 해도 초보들은 막 아이템이 풀템이야. <laughs> 잠바 막 무기 방패 달고 있는데 진짜 찐 고수들은 빤스만 입고 있는 거 알아? 게임에서? 아, 진짜로. 어둠의 전설이라는 게임이 있어. 그 게임을 하면은 이 초보들은 아 막 갑주에다가 막 뚜껑 좋은 거 끼고 막 검 이만한 거 들고 막 있어. 근데 오히려 고수로 갈수록 빤스 한 장에 망토만 들고 다녀.
<laughs> 손에 무기 없이?
진짜, 아, 진짜로. 아, 무기도 이제 그, 이게 가리기가 있어. 무형 무기라고. <laughs> 가려버려. 그게 간지거든?
아.
아, 뭐, 아무튼 그거랑 상관은 없는데, 어쨌건 이런, 이런 모닝 같은 차가 오히려 진짜 고수들이 타야 되는 차다. 그래서 첫 차로 사시기보다는 이미 운전을 몇 년 정도 해보신 분들, 하다 보면은 내가 내 라이프 스타일을 알고 내 성향을 알고 내가 어디 어디를 왔다 갔다 하는지를 알잖아. 그랬을 때, 아, 나는 고속도로를 많이 안 타고 주로 내가 가는 곳이 주차 공간이 좀 협소하다거나 골목이 협소하다거나 이런 이유가 있어. 명, 명확한 이유가 있어. 그랬을 때 사는 게 맞다. 첫 차라고 해서 내가 그냥 잘 모르니까 일단 모닝으로 시작해야지 라고 막연하게 접근하게 되면은 중복 투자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지.
선생님, 그럼 모닝 말고 어떤 차를 사야 되는 거예요?
음. 어떤 차를 살지는 당신께서 정하셔야 돼. 내가 아무리 이게 좋네 저게 좋네 해봤자 본인 마음에 안 들면 끝이에요. 그래서 직접 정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한 가지 생각하면 좋은 점은 그냥 남들이 많이 사는 차를 사면은 평타는 친다라는 것만 기억하면 좋다. 손님이 바글바글한 식당에는 이유가 있는 거야. <laughs> 맛이 있든가, 아니면 뭐 서비스가 좀 좋든가, 뭐 가격이 싸든가, 뭐 양이 많든가, 뭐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손님이 하나도 없는 식당에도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laughs> 잘 모르겠으면 그냥 사람 바글바글한 식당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거 이렇게 쭉 보다가 어? 제육볶음이다. 제육볶음 주세요! 하면은 평타는 친다라는 거야.
아니 형님, 사회초년생이면 차를 소유한 적이 없잖아.
음. 그지?
근데 무슨 차가 좋은지 알고 삽니까 형님?
그거는 사실은 그냥 밖에 나가가지고 한 십 분 정도만 서 있어. 길거리에 십 분 정도만 서 있어 봐.
아, 가만히 가만히.
어? 그럼 그냥, 그냥 보인다니까?
<laughs>
아반떼, 케이쓰리, 뭐 소나타, 투싼, 스포티지 딱 보이잖아.
응.
이런 것들 중에 사면 되는 거야.
아.
밖에 나가면 많이 보이는 거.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많이 먹는지 모르지만 김밥 천국 가봐. 제육볶음 아니면 돈가스잖아. 맞잖아. 물론 거기에 좀 특이한 메뉴들도 있어. 근데 그런 거보다는 그냥 잘 팔리는 게 맛있다는 거지.
그럼 첫 차 살 때 옵션, 키로수, 연식 이 세 개 중에서는 뭐를 우선점으로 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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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이 중고차의 가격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삼 요소를 네가 지금 잘 말해줬어. 옵션, 연식, 키로수. 근데 이 세 가지는 뭐와 같다? 시소와도 같다. 그러니까 하나가 내려가면 하나가 올라간다는 거야. 또 뭐 요게 내려가면 요게 올라가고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당연히 이 세 가지를 밸런스 있게 맞추면 좋아. 옵션 많고 키로수 적고 연식 짧고 제일 좋은데, 그럼 어떻게 돼? 머니가 올라가잖아, 그 다음에는. 근데 우리가 정해진 예산 안에서 보통 뭐 첫 차고 중고차 산다면 보통 예산 한 천만 원 정도 잡잖아. 천만 원 이하나. 그런 상황에서 이 세 가지 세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어? 못 잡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어떤 거를 포기해야 되냐? 내 생각에는 일단은 옵션을 좀 포기하고 가야 돼.
옵션을 왜?
옵션 포기해야 돼. 옵션은 그냥 내비 후카만 있으면 그냥 사버려. 내비 후방 카메라는 있어야 돼. 왜냐면 주차하다 봤거든.
아,
내비 후방 카메라만 넣고 사버려. 엉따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싸제로 설치하면 돼. 근데 왜 옵션을 포기하는 게 중요하냐면은 옵션이 내려가면 뭐가 올라가? 연식하고 키로수가 좋아질 거 아니야. 근데 옵션이 없는 것은 그냥 불편함의 영역이야. 참으면 돼. 근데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길어서 차가 망가지면은 이거는 이거 돈이 나가잖아. 돈이 나가고 시간이 걸리잖아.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 옵션을 포기하는 게 맞고, 키로수랑 연식 중에서는 나 같은 경우는 키로수를 제일 우선으로 보고 그 다음에 연식을 챙길 것 같다.
아 형님 근데 옵션 빠지면 너무 불편한데 그 썬루프나 전동 시트 이런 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불편하지 당연히 없으면. 근데 첫 차 산다며. 야, 그럼 그동안은 못 탔을 거야. 지하철 타고 버스 탔겠지.
예.
야, 버스에 썬루프가 어딨어?
지하철에 전동 시트가 어딨어? 어? 없잖아. 그동안 없이도 잘 살았잖아. 야, 버스 타가지고 아, 답답한데 전동 시, 이거 선루프 열어주세요. 열어줘. 없잖아. 잘 살았잖아, 그동안.
그치.
참을 수 있는 거라니까, 그거는. 어. 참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어. 엔진이 망가지고 미션이 망가지는 거는 참을 수가 없는 영역이야. 야, 앞으로 차가 안 가는데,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차가 안 가. 이거는 참고 안 참고의 영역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옵션을 좀 포기하더라도 이거 챙기라는 거야. 연식 키로수 챙기라는 거야. 우리가 불편한 의자는 참고 앉을 수가 있잖아. 근데 다리가 부러진 의자는 앉을 수가 없는 거야. 그냥 이거 투명 의자 이러고 가는 거야. 어? 다리가 부러지면 투명 의자 가야 돼. 이러면 허벅지가 이거 버텨 못 버텨? 그냥 길어야 삼 분이야. 벌써 힘들다. 그러니까 불편함의 영역과 이 참을 수 없는 고장의 영역을 분리해서 생각했을 때는 옵션을 포기하는 게 맞다는 거지.
형님, 그러면 천만 원 이하에 내비 후카 엉따 있는 키로수 괜찮은 차가 뭐가 있어요, 형님?
음. 일단은 가장 대표적으로 더 뉴 아반떼 엠디. 그게
잠시만, 엠이디요?
더 뉴 아반떼 엠디.
<laughs> 아, 발음 조심해야 돼, 이거.
<laughs> 엠디. 어, 뭐 스무디랑 비슷한 거야.
아, 이거. 아, 예.
근데 그게 모던 등급에 십만 킬로미터 이하로 찍어도 내가 알기로 한 칠, 팔백 할 거야. 칠, 팔백 정도. 천 이하로 가능하죠. 그리고 아니면 그거보다 좀 나중에 나온 건데 더 뉴 케이 쓰리.
<laughs> 뭐라고요?
어, 요거는 이제 그냥 케이 쓰리보다 신형입니다. 에이디급이라 보면 돼요. 더 뉴 케이 쓰리가 십만 이하로 찍으면은 그것도 아마 한 팔, 구백, 천만 원은 어쨌건 안 넘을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좀 중형차로 바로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은 바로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아니면은 더 뉴 케이 파이브. 요 중에서 고르면은 평타는 친다. 그냥 제육볶음 같은 친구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내용 말고 친구한테 또 따로 전할 말은 없을까요?
음. 어, 일단은 첫 차 구하다 보면은 차에 대해서 잘 모를 거야, 아마. 그치? 가서 뭘 봐야 되는지도 모르고.
모르지.
근데 요즘에는 인터넷이 잘 돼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살라는 차에 그냥 차 이름 더하기 고질병 검색하면 웬만하면 다 나오거든? 그거라도 한번 보고 가는 게 좋다. 예를 들어서 내가 모닝을 사러 갈 거야. 그럼 모닝의 고질병 뭐야? 시동 걸고 에어컨 틀면은 겉벨트에서 깨 하는 거. 이런 거 미리 알고 가라는 거야. 그래서 가서 테스트 해보라고. 그 다음 아니면 뭐 내가 엘에프 소나타 산다. 그럼 엘에프 소나타 고질병 뭐야? 백미러 열고 닫고 할 때 잉, 이런 거 하는 거. 이런 거 내가 미리 알고 가면은 테스트 해볼 수가 있잖아.
아니, 짐승 아니에요?
또 아니면 내가 뭐 올뉴 카니발 산다. 그러면은 자동문 모타가 잘 망가지거든. 그런 거 잘 닫히고 열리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내가 뭐 쉐보레 거 뭐 임팔라 보러 간다. 그러면 트렁크 누수 같은 거 잘 되니까 그런 것도 좀 잘 되는지 내가 좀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미리 요즘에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기 때문에 알고 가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그래야지 가서 딱 테스트 해봤을 때 문제 있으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쇼부를 볼 거 아니야. 이거 뭐 고쳐주던가 깎아주던가 좀 해주십시오. 막 바로 쇼부를 칠 수가 있잖아. 그리고 내가 한 칠, 팔 년 이상 된 중고차를 살 거다. 그러면은 웬만하면은 블랙박스하고 후방 카메라는 진짜 꼭 확인을 해봐야 된다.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이 망가지는 거에 거의 단골 손님이거든. 그래서 블랙박스 잘 되는지, 터치 잘 되는지 꼭 보고, 후방 카메라 해가지고 화질 말짱한지, 그 다음에 막 이 카메라 확 넘어갈 때 이거 막 지직 하면서 막 안 넘어가고 그런 차도 있어요. 그런 거는 잘 보고 문제가 있으면은 그 자리에서 쇼당을 쳐라.